반란 세력 one shot three kill 우리의 지도자 조원진!
애국국민 여러분, 대단합니다. 오늘 드디어 100만의 애국국민이 모였습니다.
와!
가짜 대통령 문재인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가짜 보수 물리치자!
물리치자! 물리치자! 물리치자!
집권 8개월 만에 대한민국이 망하게 생겼습니다. 경제는 경제대로 망하고 안보는 안보대로 망하고 망하기 전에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등 뒤에서 칼 꽂은 나쁜 놈들을 우리가 처단해야 된다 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유시장경제 지켜야 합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헌법적 가치를 태극기의 깃발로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죄 없는 대통령을 등 뒤에서 칼 꽂고 쿠데타로 권력 찬탈한 종북 좌파 주사파 세력 태극기의 깃발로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한미동맹 강화하여 김정은을 드러내고 핵과 미사일 생화학무기 드러내자. 우리가 다같이 북진 자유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70년 동안 박정희 대통령 각하 김일성의 싸움은 아직도 진행형입니다. 박정희와 김일성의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태극기의 깃발로 박정희 대통령이 이길 수 있도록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죄 없는 대통령이 살인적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이 정치적 인신감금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진실이 사라지고 거짓이 판을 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불의가 판을 치고 정의가 사라진 대한민국, 우리만이 이 대한민국의 진실과 정의를 되찾을 수가 있습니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애국국민 여러분, 이제 저 문재인 씨 좌파 독재 정권 얘기하는 거 보니까 하는 꼬라지 보니까 끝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침묵하는 것은 그것 또한 이 불의의 세력에 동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국민들이여 눈을 뜨고 귀를 열고 침묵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을 구해내자!
구해내자! 구해내자! 구해내자!
전국 좌파 세력들이 아무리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알고 있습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 세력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으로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애국국민 여러분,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 불의가 법이 되어버렸습니다. 불의가 법이 되면은 대한민국 국민의 의미는 태극기를 들고 이 불의 세력과 한판의 전쟁을 치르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불의와의 전쟁에서 우리가 태극기가 반드시 이긴다는 그런 각오로 죽음을 각오하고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가짜 대통령 몰아내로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가짜 보수 배신자들 역적들을 몰아내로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감사합니다. 바로 광화문으로 정의의 싸움을.